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내고 계십니까? 추석 명절이 다가와서 더욱더 분주한 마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시고 수요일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시고 우리 마음에 주신 귀한 복음을 따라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생각지 못하는 걱정스러운 일들이 일어날 때마다 주님 앞에 맡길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고 또 주님께서 선하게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갈라디아서 사 장 삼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의 원리대로 살아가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갈라디아서나 이런 서신서들을 읽다 보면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왜 싸우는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문제처럼 보이는 걸, 보이는 것을 가지고 싸우고 있는 것을 본다면 어떨까요? 저희 집 아이들은 어디 여행을 갈 때마다 뒷자리에서 누가 어디에 앉을 거냐를 갖고 맨날 싸웁니다. 그런 싸움을 볼 때마다 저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그 싸움이 아무런 가치 있는 것처럼 보이지도 않죠. 왜냐하면 저는 항상 운전, 운전석이라는 제 자리가 있기 때문이죠. 우리에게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문제 갖고 옥신각신하는 것을 볼 때 별로 시큰둥하고 중요한 문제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아마 어쩌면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읽을 때에 이 갈라디아서가 그렇게 실감나는 문제처럼 느껴지지 않는 것은 바로 그런 이유, 이유, 이유일 때문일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전반에는 율법을 지킬 것이냐 말 것이냐의 문제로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율법을 지키지도 않기 때문에 이 싸움에 별로 우리하고 상관이 있는 싸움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우리는 율법이 무엇인지 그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인지조차 우리는 알지도 못합니다. 갈라디아서가 다루는 문제들은 지금 우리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어차피 우리는 율법을 지키지 않는 그런 문제를 갖고 싸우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오늘날 문제로 바꾸어 보면 실감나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도대체 무엇을 갖고 이렇게 싸우고 있었을까요? 오늘날 문제로 바꾸어 보자면 이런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고 나서, 믿음으로 구원받고 나서 신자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것 갖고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 믿음에 의해서 내가 구원받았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신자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를 저절로 명확하게 알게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이것도 해도 되는지 저거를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는 항상 고민하는 문제였습니다. 칠십 년대, 팔십 년대의 그리스도인들, 특히 젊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민했던 문제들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고민했던 것들을 생각해보면 지금은 별 고민도 하지 않는 문제입니다. 제 기억으로는 두 가지 정도를 얘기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보험의 문제였습니다. 그리스도인도 보험을 들어야 하는가 말아야 하는가, 그것이 그 당시에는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길을 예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보험 같은 것은 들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오늘날이야 그리스도인들도 다 보험을 듭니다. 보험을 드는 것을 신앙적인 문제로 생각하지 않죠. 하지만 그 당시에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 친구 중에 한 명은 독실한 그리스도인이었던 그는 보험회사에 들어가면서 목회자인 저한테 전화를 걸어서 물어보았습니다. 자기가 이제 보험회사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보험회사로 들어가는 것이 기독교인으로서 올바른 것인지 올바르지 않은 것인지 저한테 전화로 질문하기도 했었습니다. 저는 당연히 괜찮다고 얘기했습니다. 우리의 삶에 대해서 뭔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준비할 것은 준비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든 목사님들이 저와 동일한 생각을 가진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보험의 문제도 그랬다면 주식의 문제는 더 심각한 문제이기도 했습니다. 제가 대학교 올라갈 때 이제 주식 시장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주식을 해도 되는가 말아도 되, 말아야 되는가 이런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일반적인 답은 그리스도인은 주식을 하지 않는다였습니다. 주식은 제대로 된 노동이라고 생각할 수 없었고, 그랬기 때문에 주식은 뭔가 불로소득을 얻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재테크라는 개념 자체가 우리나라에 별로 있지 않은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니 재테크가 없는데 노동하지 않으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 주식 같은 것을 그리스도인이라면 조금 자제해야 되는 것은 아닌가. 이것이 일반적인 견해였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 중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는 믿었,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으로 믿었지만 그것에 맞추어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올바른 삶인가? 이것은 우리도 고민하고 있는 문제고 시대마다 다 고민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갈라디아서는 그 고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받아, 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내 영혼이 구원받은 것은 알고 나서 그러면 이 땅에 살 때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때 누군가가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얘기하신 그 율법을 지키는 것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올바른 행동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이죠.
사도 바울이 볼 때는 갈라디아 교인들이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이 자신이 구원받은 방식과 다른 방식을 선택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잡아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편지를 보낸 것이 갈라디아서였습니다. 구원받은 것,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은 알겠는데 그 이후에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예수님을 믿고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누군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질문을 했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초신자가 이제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아마 그러면 우리 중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주일 예배는 빠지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결심이 쓴다면 십일조도 하십시오. 그리고 술과 담배도 끊으셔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이렇게 대답을 했다면 이것은 그 당시 사람들이 느꼈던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나서 이러이러한 행동은 하면 되고 이러이러한 행동은 하면 안 되고 이런 것을 따지는 것이 율법주의의 큰 틀에서는 율법주의라고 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율법주의로 돌아가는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복음을 받아들였던 그 방식대로 삶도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복음을 받아들였던 그 방식대로 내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 그것에 대해서 갈라디아서에서 제일 유명한 성경 구절이라고 할 수 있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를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율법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안식일은 어떻게 해야 되고 먹는 음식은 이걸 먹고 저거는 먹어서는 안 되고 십분의 일은 어떻게 해야 되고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은 그렇게 딱딱딱 정해져 있는 율법을 따라갈 필요가 없다고 얘기합니다. 오히려 무엇을 따라가야 되냐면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내 속에 살아계신 예수님, 내 속에 계신 성령님을 따라서 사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삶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율법을 따라가는 것은 차라리 쉬운 일입니다. 그러나 내 속에 있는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은 민감하고 뭔가 뜻을 간구하면서 찾아가는 발걸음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쉬운 길로, 율법적인 길로 빠졌는 줄도 모릅니다. 이것을, 이 문제를 오늘 우리가 보는 사장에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똑같은 주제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이 설명을 요약하면 아브라함의 가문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조상은 아브라함입니다. 우리에게 단군 같은 사람이죠. 그 아브라함의 자손이 오늘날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 아브라함에게는 원래 아내가 있었습니다. 사라라고 하는 아내였죠. 근데 그 사라가 아이를 낳지 못하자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첩을 한 명 드립니다. 애굽 사람 하갈을 드리게 됩니다. 하갈을 드리자마자 바로 하갈이 임신을 하고 아이를 낳는데 그 아이가 이스마엘이었습니다. 근데 이 이스마엘이 나이가 점점점 자라서 한 십오, 육 세쯤 되었을 때에 이제 사라에게서 이삭이라는 아들이 태어나게 됩니다. 근데 이 이스마엘이 이삭을 좀 괴롭힙니다. 그것을 보고 사라가 하갈과 하갈의 아이를 쫓아내라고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은 고민은 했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여인과 아이를 쫓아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이스마엘과 그 하갈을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한 가문을 이루게 하시기도 하죠. 하지만 그 가문이 하나님의 자손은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하고는 또 다른 족속이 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갈라디아서 사 장 삼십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 여인과 그 자녀, 첫 번째 이스마엘 그 자녀를 쫓아내라 라고 얘기하면서 여종의 아들은 더 이상 유산을 받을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을 비유적으로 얘기하신 것이죠. 율법을 우리한테 주셨지만 이제 율법은 버려야 될 것이다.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쫓아냈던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율법을 쫓아버리고 오로지 성령을 따르는 법을 따라가야 한다. 따라가야 한다. 이 말씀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얘기하신 것이었습니다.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신앙생활은 이렇게 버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만히 있다 보면 점점 점점 율법주의로 가게 됩니다. 점점 점점 교회 생활에 익숙해지는 것이지요. 그렇게 있다 보면 나도 모르게 복음에 대해서 잊어버리게 됩니다. 복음은 구원받을 때만 쓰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살아갈 때도 사용되어야 됩니다. 복음을 살아갈 때도 사용한다는 것은 복음의 원리를 계속 계속 발전시켜 나가는 겁니다. 복음의 원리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고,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고, 공짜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내가 뭔가 잘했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호의 안에서 내가 살아가는 것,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인가를 버려야 되는데 아마도 첫 번째 버릴 것이 있다면 내 행위로, 내 노력으로, 내 공로로 무엇인가를 얻고 그것 때문에 내가 잘 살게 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율법은 지킴으로써 뭔가 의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믿음으로써 의를 이루는 것이고 은혜를 거저 받음으로써 의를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이런 원리에 맞춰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저것 다 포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공로라고 생각하는 것은 이게 내 것이 아니야 라고 버릴 수도 있어야 됩니다. 내가 했던 헌금 생활, 내가 했던 봉사 생활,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한테 축복하시지. 네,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로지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바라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더더욱 더 부어주실 것입니다. 복음을 믿은 사람은 그 복음을 잘 살펴서 그 복음의 원리에 맞게, 그 복음을 받아들인 그 위치와 그 감격에 맞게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렇게 거저받은 은혜, 오로지 믿음만으로 구원받은 그 은혜에 맞추어서 하루하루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그저 믿을 때 믿음의 대상으로서 이해하면 구원받는 그 복음으로서만 받아들이지 않게 하시고, 내 삶 속에, 내 마음 속에 늘 그 복음을 생각하며 그 복음의 원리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저 받은 은혜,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서 받았던 구원, 거기에 맞추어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명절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그 속에 서로 베풀고 용납하는 귀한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